Small Business Washington Korean News, Washington Korean News 208.
안녕하세요. 예, 들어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브루스리라고 합니다.
예.
갬블러 크루 창단 멤버 비보이 브루스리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비보이 월드컵이라고 불리우는 독일 Battle of the Year란 대회가 있어요. 거기에서 2004년, 2009년 이렇게 우승을 하면서 세계대회로 따지자면 한 50회 이상 이렇게 우승한 그런 역사가 있는 한국 비보이 팀이거든요.
세계대회 50회 우승.
네. 제가 세계 여행을 하면서 그냥 배낭여행만 하는 게 아니라 각 세계의 비보이들을 만나요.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열악한 환경은 없는데 제가 뭐 전에 뭐 우간다도 갔었고 뭐 네팔도 갔었고 뭐 이집트 이런 데 가면 정말 공사장 같은 데서 친구들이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교육도 제대로 못 받고 그래서 그 친구들 만나면서 제가 또 수업도 무료로 하고 그리고 같이 뭐 공연도 만들어서 브레이킹이 미국에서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이 본토를 찾아가지고 제가 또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뭔지 그걸 좀 알아보고 싶어서 여행을 떠난 거죠. 금요일에 이제 비보이 친구들 제가 지금 좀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지 친구들 모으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한국인들인 것 같고 10명에서 20명 사이 정도가 올 것 같고요.
여기, 워싱턴에서 하는, 현지에서 하는, 아, 음,
거기 링컨 메모리얼 앞에서 공연을 하는데 그 도네이션 비용이랑 모아서 이제 그쪽으로 전달하는 그런 의미 있는 행사를 좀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장원반점. 써니 형님!
보고 있었어 이러고.
아, 안 바쁘세요?
안 추워? 오늘 쌀쌀한데. 들어와 들어와.
아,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많이 아파?
뜨거운, 뜨거운 불맛.
머리카락?
와, 이거 뭐야? 이거 한국이네.
어.
신기해.
탕수육 소자 이런 거 없나? 난 짬뽕 갈래. 짬뽕 너무 먹고 싶다. 학연 지연이 중요하다는 게 이렇게 만두라도 그래도 이렇게 서비스를 주신다는 거. 속이 꽉 찼네. 찍먹 센스. 삼선 짬뽕을 시켰는데 비주얼.
몇 개 심어놔야 돼. 이거 심어놓는 거야.
아, 이거 너무 눅눅해지지 않아?
근데 또 이 맛이 있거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국내 아직 안.
음, 맛있다.
짬뽕은 냉정하게 얘기하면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은데 맛있는 집이야. 웬만한 내가 한국에서 먹는 중국집보다 맛있어. 미국은 이 양이 한국에 거의 두 배요.
엄청나.
처음에 미국 여행 한다고 했을 때 한 달 계획했었는데
두 달이 됐네.
근데 뭔가 벌써 두 달이 지나갔다는 게, 그지? 어느 순간 뭐야, 벌써 6개월이야? 계속 새로운 사람 만나고 계속 환경 바뀌고 막 달라지니까 정신이 없으니까 막 시간이 훅훅 가.
음. 그래서 되게 더 재밌어.
맛있어. 그냥 지금 저 어디 종로 중국집에서 밥 먹는 것 같아.
형,
아, 됐어 됐어.
나중에 뵐게요. 와, 예. 아우, 형님은 또 차를 그냥 오프로드를 타시는데 오프로드는 한 번도 안 탄 그런 느낌.
우와. 뒤 있지, 봐봐. 뒤 이뻐 이거. 한 번도 안 입은 거야.
Oh yeah.
사이즈 맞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섹시. 아, X라지 맞죠?
호피 빤스까지 한번 맞춰서 입어봐.
아, 제가 그건 봤어요. 사자.
사자?
사자 팬티 해가지고 여기 이제 중심부에 사자가 이렇게 포효하고 있는.
옛날에 나 타투샵 갔는데 어떤 여자애가 타투를 했어. 근데 그 원래 원본 그 디자인이 그때 걔가 그려놓은 게 호랑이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연못에 와서 이렇게 싹 줄고 앉아서 물 먹는 이렇게 <laughs> 물 먹는.
아, 심상치 않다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대장님, 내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브루스리라고 합니다.
예, 아, 이제 저기 많이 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게 뭐예요?
메기 매운탕.
오, 맛있겠다. 이게 뭐 대구 몸통집이래요. 모니카 누나가 뭐.
한강이 자랑하는 BBQ
이거 BBQ.
맛있겠다. 대구 몸통찜이라니. 그러니까 아구찜 같은. 아, 술을 좀 사왔어야 되는데.
아니, 술은 많아요.
이거 소주.
아,
반갑습니다, 만나서.
아유, 아유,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갬블러가 전설적인 크루야. 거의 초창기에서 개척 멤버나 마찬가지야.
아, 그렇군요.
아니,
모니카 누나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지금 올림픽이 있으면 올림픽 금메달 한 서너 개 딴 팀이야. 그렇게 생각해야 돼.
아유, 잘 아시는.
선수로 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실력이 노쇠해서 못 나갈 것 같고요. <laughs> 이제 젊은 친구들이 나갈 거예요.
근데 이게 전성기가 있어. 그리고 힘이 되게 필요해. 미안합니다. 힘이 되게 필요해.
왜?
미안하지. 비보이도 아닌데 막 비보이 앞에서 힘이 되게 필요해 막 그렇게 얘기하면 미안하지.
아니 무슨 지금
내가
저희가 이제 중학교 다닐 때는 브레이크 댄스, 아니 마이클 잭슨 Beat It 이런 거 할 때죠.
몇 년도야?
그러니까 막 이거 그 브레이크 댄스랑도 연관이 좀 있어요?
<laughs> Beat It.
뭐죠? 뭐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도 하고.
Headspin, headspin.
예.
되게 잘 아시네요.
저는 그러니까 결국 다 비디오 같은 거 보면서 이제 미국이 제일 먼저 했으니까 그거 보면서 따라한 게 브레이크 댄스 네 라고 하는데.
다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브레이크 댄서하고 비보잉하고는 완전 구분이 되는 거죠?
예, 이제 똑같은 건데요. 브레이킹이 맞고 그리고 아니면 비보잉 이게 맞는데 미국 그 전설적인 팀들이 몇 팀 있어요. 근데 그 팀들이 되게 미국에서 유명해지면서 막 음반도 내고 막 그랬는데 그때 방송국에서 이거를 잘 정확히 모르고 자막으로 브레이크 댄스라고 내보낸 거예요.
사람들이 다 브레이크 댄스로 알고는 있는데 사실은 여기 이제 오리지널 사람들은 브레이크란 댄스란 말을 전혀 안 쓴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표현을 좀 쓰지 말고 브레이킹 아니면 비보잉 이렇게 좀 쓰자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노래 나오다 브레이크 하면 이제 그때 춤추고
네.
아, 그래서 브레이크.
근데 뭐 여전히 브레이크 댄스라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편하면 그게 맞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게 뭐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 뭐 이런 데는 대박이야.
카자흐스탄을 어떻게 아세요?
거기서 지금 얼마 전에 어떤 사람이
모르는데.
진짜 신기하다.
아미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미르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모르시는 게
걔가 은퇴한 지 10년이 지났는데 거기서 잠깐 쳤는데 시청 시장이 우리 댄스 대회가 있다.
어떻게? 아,
잠깐 심사위원 좀 해달라 해서 했는데 그 사람이 과거 10년에 꽤 유명했던 크루 멤버였던 거야.
아, 그래요? 뭐지?
근데 유튜브 나오면 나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도 나도 동네별로 막 그거 하는 조그만 대회들이 있나 봐.
처음 들어요.
근데 그 여행 잠깐 유럽에서 여행하다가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로 넘어갔다가 잠깐 동네 애들 춤추는 거 보고 자기가 몇 번 췄더니 심사위원 해주는 유튜브가 있어.
아 그래요? 그 나 같은 컨셉을 가진 카자흐스탄 비보이가 있나 보네.
브루스 리치 저기 그 유튜브를 우연하게 봤는데 그래서 그냥 어디 이제 여행 가는 유튜브인가 보다 했는데 어디 동유럽이었던 것 같아. 진짜 이 시골 중 시골이잖아.
네.
근데 거기 동네에서 무슨 춤대회가 있는데 이 양반이 이렇게 갔는데
체코도 유명해. 체코도 많이 해.
그 양반.
나도 모르는데 이 사람을 다 알아보는 거야. 거기 있는 그 거기 사람들이. 그러더니 갑자기 심판 뭐 좀 심판 봐달라고 저 심사위원.
우크라이나였던 것 같습니다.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이 이 사람인가?
저 카자흐스탄 사람 같이 생겼나요?
쿠바에서도
그 사람이 이 사람이야?
나만 몰랐지?
내가 봤던 유튜버가 이 사람이야. 그러면?
너무 같은 컨셉이어가지고.
안 가본 데가 북한이네. 그럼 북한을 가야 돼.
북한 너무 가보고 싶어요.
네.
근데 소문에는 북한에도 있다.
비보이가 있다. 소문이 있어.
소문이 있어. 내가 갖고 있는 정보가 거의 정확한 정보야.
아, 진짜.
근데 아까 저한테 카자흐스탄 사람이라고.
브루스리 보고 지금.
아 근데 저도 여기 이제 모니카 누나 때문에 오기는 왔는데 요 모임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저는 노래를 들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노래를요? 저를요?
소녀상 앞에서 뭐 그 동아리에서 뭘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기독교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던 사람이어서.
준비를 하면서 목사님이에요, 이게. 목사님. 신학대학교 다녔고 나는 이제 어릴 적부터 어저께 잠깐 얘기했지만 어릴 적부터 그렇게 풍물패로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고 대학교를 다니던 선배를 통해서 한국의 운동가요 그런 걸 배우게 된 거죠.
네.
동규 형이 모든 운동가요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운동가요 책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운동가요를 부르다가 노래패를 만들자 해가지고 노래패를 만들고 운동가요도 부르고.
무슬림 나라는 춤 안 추죠?
쪽에 초청된 한국 크루들 국빈 대접까지 받는 느낌으로 간다고.
인도 영화 보면 출연하는
아, 여자들만 못하게 하는 건가?
공연해봤지 그런 쪽.
그치. 네, 많이 했죠.
여자들도 보러 와?
여자들 보러 와요.
보러 와?
다 쓰고 보러 오는데 다 끝나고 여자들 무리들이 한 20명이 와요.
아.
그러면서 사진 한번 같이 찍어도 되냐고 그러면서 막 주변에 살펴요. 그다음에 이 옷을 다 벗어.
아, 진짜?
근데 그 안에 분홍색, 초록색, 막 연두색 막 너무 예쁜 옷들이 많아.
그리고 화장도
그러면서 그거 따다닥 찍고 빨리 입어. 왜냐면 걸리면 큰일 나니까.
아.
근데 그 사람들도 이 속에 다 있더라고 그게. 술은 일단 좀 많이 먹었고, 잔뜩 먹었고요.
하면 되는데
마지막으로 좀 한번 듣는 걸로. 이불? 고스톱 치는.
브루스는 브루스 그 영상이 많은데 나는 유학 시에 요가.
요가 배우려고.
이불
뭐 하려고?
그걸 깔아놓고.
어?
썰려고 그래.
뭐 하려고요? 이거를 갑자기? 뭐야 이게? 요가 매트도 아니고 이불 까셔가지고. 아, 처음이야 이거는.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이거 평생 간다 사진.
나 얼굴 빨개졌다.
아니. 그렇지. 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지금 공연한 거야. 노래를 지금 내가 한다는 거는 굉장히 웃기지만 또 시키면 하니까. 왜냐면 내가 하면은 또 이제 또 편하게.
그렇지, 그렇지.
또.
손님이 먼저 하면 이제.
아니, 여기 손님이 먼저.
카포가 없죠.
없어. 못 찾았어.
기타 잘 못 치긴 하는데요.
못 찾았어.
아, 잘 치시네.
그 이문세 아저씨 노래 중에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오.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며 옛사랑 그 이름
오, 슬퍼 언니 되게 이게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감동받아서 눈물 흘리고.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넘쳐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왜 울어?
몰라. 갑자기 막 한국 생각이 나면서.
아, 한국 생각이 나면서?
가수 생각나고. 좀.
잘린 손가락 바라보면서 소주 한 잔 마시는 밤, 덜컥 덜컥 기계 소리 귓가에 남아 하늘 바라보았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좋다 되게. 근데 이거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오.
단합이 되고 뭔가 조국에 대한
<laughs> 향수를 지금 느꼈어요.
네.
갑자기 한국 노래가 나오니까
깜짝 막 갑자기 찡했어.
갑자기 찡했어.
왜 이런 모임을 하는지 알 것 같아.
오.
노래가 신기하다.
노래라는 그 힘이 있지 진짜.
얘기할 때는 잘 몰랐는데.
아직도 혼자네요.
나쁘진 않네요.
저는 소녀상 볼 때 그냥 소녀상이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이게 다 막 의미가 있더라고. 뭐 이런 새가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고 있다는 뭐 그런 의미라고 하고, 똑 잘라진 단발 같은 경우에도 위안부 할머니들이 이렇게 사회와의 단절, 꽉 쥔 손은 사과를 받아내겠다는 그 굳은 의지를 표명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의자도 의미가 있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오늘 밤 새빨간 꽃처럼
오늘 밤.